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비라인입니다. 저는 DJ 또박이고요.
저는 DJ 맘보고요.
저는 DJ 네오입니다.
저는 DJ 승호입니다.
저는 DJ 하은입니다.
와,
네, 오늘 새로운 DJ 한 분이 오셔서 이분 소개를 안 하고 갈 수가 없네요. 하은 DJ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까요?
<laughs> 아, 네, 저는 이하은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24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네오 DJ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아이고,
요즘 뭐 하시고 다니시길래 이렇게 바쁘신지.
제가 좀 쏘다니고 다녀가지고 죄송하게 됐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네. 이렇게 바쁜 네오 DJ하고 그리고 새로 오신 하은 DJ하고 합류한 이번 코너는 바로 영화 토론입니다.
네.
좀 쓰잘데기 없는 두 개의 주제들로 오늘 토론을 펼쳐볼 텐데요. 누가 이기냐 마냐 이런 토론이라기보다는 정답이 없는 주제로 토론을 하기 때문에 코너의 이름을 답 없는 토론이라고 정해봤습니다.
아,
어,
어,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답 없는 토론에서 팀은 네오하고 맘보 DJ가 이제 한 팀을 이루고요.
네.
승호 DJ하고 하은 DJ가 한 팀으로 치열한 토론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네.
음,
치열.
각자 팀 주제는 이제 가위가위보를 통해서 정하고 그 다음에 같이 저 토론을 이야기해보는 걸로 해볼게요. 네, 저희 이제 첫 번째 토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어떤 주제일지 많이 기대를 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첫 번째로 다룰 주제의 영화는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입니다. 혹시 영화 보신 분 있으신가요?
전 봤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다들 많이 보셨네요. 이 작품은 2013년에 개봉한 작품이고요. 후쿠야마 마사하루, 오노 마치코, 마키요코, 릴리 프랭키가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른다, 공기인형 등 마음을 좀 움직이는 감성 영화를 많이 만들어 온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이 연출을 맡은 작품이에요. 이 영화가 개봉하자마자 2주간 일본 박스 오피스 1위를 했었고요. 한국에서도 부산국제영화제 비프에서 찬사를 받았던 영화이기도 해요. 간단한 줄거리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성공한 비즈니스맨인 료타는 사랑스러운 아내 그리고 자신을 닮아 똑똑한 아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갑작스럽게 병원에서부터 전화를 받게 되고 6년간 키워왔던 아들이 실은 자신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료타는 자신과는 너무 다른 방식으로 살아온 친아들을 만나게 되고 그동안의 자신의 삶과 아들의 관계에 대해 고민과 갈등을 하게 됩니다. 네, 여기서 토론 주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신의 아이가 다른 아이와 바뀐 것을 6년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다. 아이를 바꿀 것인가? 아니면은 지금 키우던 아이를 계속 키울 것인가에 대해서 토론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팀에서 대표 한 분이 나와서 가위바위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신 분이 원하는 주제를 가지고 가는 걸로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 네오 DJ하고 맘보 DJ에서 누가 가위바위보를 하실 건가요?
어떻게 양보를 해드릴까요?
<laughs> 양보요? 아, 가위바위보 잘하세요?
<laughs> 아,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아, 제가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그다음 이쪽 팀은?
하은 씨가 나가시는 거예요.
네.
야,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아,
어,
<laughs> 역시.
하은 DJ가 이겼군요.
네. 네.
그러면 하은 DJ는 어떤 의견을 가져가실 건가요?
네.
승호 DJ랑 한번 의견
네.
네네.
나눠보시죠.
네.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저는 원래
<laughs> 약간 너 뭔 생각하고 있냐 약간 이런 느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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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대체 무슨 생각을?
저는 안 바꿀 것 같다는 생각을 가졌거든요.
음,
음,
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고민을 되게 많이 해서 그냥 하은 씨 의견에 동조하는 게 네, 더 나을 것
네. 아, 진짜요?
어,
같아요.
아,
네,
네, 그러면 하은 DJ는 아들을 바꾸지 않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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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고 그러면 자동으로 네오 DJ와 맘보 DJ 팀은 아이를 바꾼다로 토론을 시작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1분 내외로 각자 팀의 대표가 주제 및 의견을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토론 형식 찾아보느라 이거 초등학교 교과서를 뒤졌는데 <laughs> 이렇게
와,
아,
나오더라고.
원탁 토론 막 하는 거야.
오랜만이다.
네, 저 이제 팀별 1분 의견을 한 번씩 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맘보 DJ하고 네오 DJ 팀부터 의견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저 맘보 DJ가 얘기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는 친아이로 바꾼다의 의견을 갖고 있고요. 왜냐하면, 우선 친아이가 내 아이라고 진짜 아이라는 것을 알게 된 이상 계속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 핏줄로 다시 돌아가서 그 아이를 찾아서 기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 다음 승호 DJ하고 하은 DJ 팀 의견은요?
네. 네. 그치. 저는 6년간 기른 아이, 그러니까 6년간 기른 아이를 계속해서 기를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유년기의 6년은 너무나 큰 시간이고, 그러니까 너무나 큰 시간이고, 그 유년기에 엄마랑 아빠는 그 아이에게 세상의 전부와 같은데 그 세상이 그 부모님이 바뀐다는 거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과 같은 충격이 아이에게 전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대로 키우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두 분들끼리 의견을 이제 서로 나눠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관전만 할게요. <clears throat> 하은 DJ 하고 승호dj
네.
네.
팀부터 이제 의견 하나씩 얘기해 주시면서 네오dj 팀이 반박 이런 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자유롭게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어머.
아, 네. 만약에 시간이 6년이 아니라 한 20년이었으면은
네.
음,
그래도 바꿔서 같이 살아갑니까? 아니면은
음,
음,
저는 이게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냐면은 6년이라는 시간 때문에 바뀌어도 상관이 없겠지라는 생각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네.
기른 정이 6년밖에 안 되니까. 근데 만약에 20년을 같이 살았다면은 그래도 친자식을 키우는 게 더 의미가 있는지 아니면은 단지
음,
음.
6년만 짧은 시간이니까 바꿔도 되는 건지.
근데 그때는 조금 이거랑 다르다고 생각하는 게 20년이면 그 자녀도 이제 자아가 이미 다 정립이 됐을 때고, 그러니까 성인이잖아요. 그래서 부모 쪽의 의견으로 보다는 그 본인의 의견을 중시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만약에 우리가 바꿀 거다 하면 그 이제 자녀가 아, 난 안 바뀔 거야 이러면은 할 말 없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상황이 다르다고 봐요. 6년은 이제 6살이니까 그 자녀한테 뭔가 결단을 내리라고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냉정하게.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거랑은 상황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이 되지 않나. 왜냐면 이 대화 그때는 이제 대화가 되겠지만 사실은 이렇다더라 하고 근데 이제 6살짜리 애한테 그런 거 말하면은 이해도 못할 뿐더러 뭐 그렇게 생각하기
네. 믿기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음.
때문에 조금 비교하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지 않을까.
근데 너무 6살 아이의 뭔가 의견은 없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최종 결단을 내리기엔 어린 나이지만 그때도 충분히 세상을 자기 나름대로 이해하고 있고 자기의 의견이란 게 있고 그거를 지금 우리 성인처럼 논리적으로 되게 능숙하게 이해, 표현은 못하겠지만 다 그 안에 표현되지 않는 그런 생각들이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런데 너무 6살 아이라 해서 약간 무지하고 약간 그 생각이란 게 별로 없고 이런 식으로 판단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 네, 말씀하세요.
저, 제 생각에는 저희가 아이가 6살이라서 무지하다고 말했다기보다는 오히려 아이를 좀 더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나.
네, 네, 음,
그쵸.
네,
왜냐면 지금도 어른이 되었어도 만약에 나에게 진짜 아버지가 따로 있다라고, 진짜 어머니가 따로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더 엄청 큰 충격이 오잖아요.
음,
근데 그거를 6살짜리 아이에게 뭔가 사실대로 이야기를 해버리면 아이가 너무 많은 충격을 받아서 더 혼란스러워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음,
오히려 그냥 아이의 순수한 입장에서는 우리가 진짜 엄마 아빠가 아니다라고 알게 되면은 그냥 아, 무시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나의 진짜 엄마 아빠랑 살고 싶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순수한 마음으로.
그럴, 네.
그러니까 나중에 막 되게 어 하여튼 <laughs> 말이 막혔는데 어 그러니까 좀 이렇게 뭔가 정말 결단을 내리라고 하기에는 분명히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거는 부모 간에서밖에 해결될 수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laughs>
그 시점에서는.
음. 또 저도 궁금한 게, 그럼 만약에 아이를 바꾸기로 했어요.
네네.
그럼 아이에게는 어떤 식으로 설명하실 건지, 영화에서처럼 그걸 아예 얘기하지 않고 막 뭐 게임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 이런 식으로 제대로 알려주지 않고 그냥 보낼 건지 아니면 진짜로 다 그런 상황을 얘기하고 뭐 바꾸는 건지 그게 궁금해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영화 속이랑 비슷하게, 그러니까 완전 단적으로 얘기하긴 힘들 것 같아요. 영화처럼 그래서, 어, 좀 이상적인 방법은 영화에서도 막 처음에는 주말에만 서로 집으로 보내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두 집안에서 교류를 확실하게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서로 부모, 원래 부모에 대한 신뢰를 쌓은 후에 이제 완전히 바뀌는 걸로 하고 그 두 집안의 교류도 계속 끊김없이 이루어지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음,
네. 저도 어렸을 때는 사실대로 말한다기보다는 나중에 가서 얘기를 해주는 게 더 맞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 입양하는 아이들한테도 그런 식으로 교육하지 않나요?
음, 네, 맞아요.
대부분?
그쵸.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좀 역으로 저도 이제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아, 네.
아, 네.
네, 네.
<laughs>
기대되네요.
아, 뭐 별건 아니고 이제 만약에 본인이 그런 상황이 됐다고 치면은 어, 그래도 나는 내가 6년 동안 우리 애를 길렀는데 절대 못 바꾼다라는 생각이 들까요? 과연? 그런 것 때문에 그래도 아, 나는 내 아들이 나랑 진짜 닮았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아, 이렇게 이렇게 키워야지 막 난 이런 아빠가 돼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 핏줄이 아니야 사실. 막 그러면은 어떨 것 같으세요, 기분이?
한순간에 바꾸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음,
네, 아무래도 아기 때부터 6년 동안 길렀으니까 그 고민을 되게 많이 할 것 같은데 뭐라고 딱 결단을 내리긴 좀 힘드네요.
그렇죠. 음, 음.
음.
확실히 어려운 문제네요.
그리고 확실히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생물학적으로 뭔가
음.
아,
자기, 그러니까 모성애라는 게 물론 같은 종족이나 동족한테도 그런 게 있겠지만 그래도 진짜 혈연으로 있어서 더 가는 어쩔 수 없이 그런 게 있을 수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음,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죠.
확실히 뭔가 닮거나 이런 거는 유전적으로 환경보다는 오히려 유전이 더 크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쵸. 네, 맞아요.
근데 방금 모성애 얘기가 나오니까 생각난 건데, 우리도 지금까지는 되게 엄마가 아이를 낳으면 혈연이니까 또 엄마니까 무조건 그 애정이 넘치고 이런 식으로 모성애가 되게 강조해 왔었는데 요즘엔 또 그거에 대한 모성애는 신화다. 그러면서 그게 굉장히
음,
음,
깨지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어떻게 보면 이런 혈연이라는 것도 사실은 모성애 신화처럼 하나의 신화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이게 우리는 뭔가 피가 물보다 진하다라고 생각해 왔지만 그게 그냥 그래서 그냥 받아들이고 그렇게 그런 식으로 생각해 오는 하나의 뭔가 신화적인 그런 측면인 명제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그것도 맞는 얘기인 것 같은데, 그래도 뭔가 모성애는 인간한테만 국한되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막 동물들도 그런 모습을 굉장히 많이 찾을 수 있고, 그냥 생명체로서의 뭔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사람은 이제 이성적인 부분이 많이 발달을 했으니까 자기가 더 소중하다라는 얘기가 발전되면서 이제 모성애가 좀 거기서 가치관의 차이가 생긴 거라고 보지, 그 본질적인 거는 분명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냥 어찌 됐든 되게 동물은 종족 번식을 목표로 사는 거니까 그게 그거 모성애는 막 뭔가 완전 신화적인 거다, 그냥 사회가 만들어낸 프레임이다라고만 보기에는 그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음.
그렇지 않나요? 아님 말고요.
더 나누실 의견은 없으신 건가요?
사실 이게 정답이 없어서 되게 힘드네요.
네, 그죠. 정답이 없어요.
네.
네.
네. 두 분 말씀이 모두 동의가 되는데, 하은 DJ가 굉장히 말을 잘하네요.
맞아요.
<laughs>
약간 토론 같은 걸 많이 해보셨나요?
감사합니다.
맞아.
그러니까 막 모두 막 적으셔.
어,
그러니까.
<laughs>
약간 유시민 같이 막 이렇게,
아니요.
어우,
어,
아, 웃겨.
약간 그러신 느낌이 있는데.
네.
이제 의견은 충분히 나누신 것 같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 발언하고 영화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각자 이제 최종 발언 하실 분, 이제 네오 DJ가 한번 해주시죠, 최종 발언.
아, 네, 최종 발언이요?
먹으신
아니요, 그냥 맹공을.
네. 자, 승호 DJ가 먼저 할까요? 네오 DJ가 먼저 할까요?
뭐,
일단 정리를 좀
네네. 네네.
네.
하고.
네, 정리하셔도 돼요.
어,
뭐 정리할 게
아니,
아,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음속으로 정리해보라고. <laughs> 저에게 말할 필요는 없어요.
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아, 그럼
와,
얘기해도 되는 건가요?
네네.
네, 네.
네, 승호 DJ 먼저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아, 네. 제가 먼저 얘기할게요.
네.
그러면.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저도 중요한, 부모의 입장도 중요하지만 아이의 입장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에서 말해보면은 아이에게 있어서 하나의 또 세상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뭔가 우리 입장에서 뭔가 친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바꿔야 되는 입장보다는 그래도 아이의 그 지금까지 자라왔던 익숙한 환경을 좀 보존해 주자는 입장에서 저희는 좀 그래도 기르는 편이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네, 최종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좋아요. 네오 DJ는요?
전 되게 유치하지만 내가 만약에 아이였는데 우리 진짜 엄마 아빠가 아니다 라고 하면 난 진짜 엄마 아빠를 보고 싶을 것 같아.
음, 음.
어쩔 수 없이.
어, 그래요.
그런 아이의 입장도 고려할 뿐더러 그래도 그래도 어 바꾼 완전 바꾼다고 하기에는 저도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기 좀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분명히 이렇게 뭔가 교류는 하게 해줘야 된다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서로 원래 부모랑도 긴밀한 관계를 유지를 시켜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바꾼다라는 의견입니다.
네.
네.
아, 마지막 최종 발언들 다 잘 들었습니다. 이전까지 약간 다른 장르의 무비라인을 보는 듯한 느낌이라서.
아주 진중한 무비라인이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오랜만이라서 더 그게 있네요.
네. 아, 그리고 이 영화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영화를 보셨잖아요. 지금 DJ분들이.
네.
음,
혹시 이 영화 어떻게 느끼셨는지 간단하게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절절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영화가.
맞아, 맞아.
음,
딱
맞아요.
네.
느낌이 되게 우리나라식의 아침 드라마 느낌이었으면 되게
아, 맞아요.
어,
음,
감정도 폭이 크고
맞아요.
음,
그랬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그건 진짜 상상, 만약에 우리나라
맞아요.
어,
영화나 그거였으면은 딱 그 듣자마자 막 다 뒤집어 엎고 그럴 것 같아요.
맞아.
되게 담담하게
어,
음료수 흘리고.
네, 맞아요.
어.
영화가 되게 담담하게 진행되더라고요.
맞아요.
음.
네.
그런 게 좀 인상 깊었습니다.
음,
저는 이제 이거 영화를 보고 느낀 게, 개인적으로 이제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이에요.
음.
그게 뭐였냐면, 그 일본 문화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특히 일본 영화들 전체 다른 영화들을 봐도 너무 여성의 이미지가 너무 수동적이에요. 진짜.
저도 그거 동의해요.
음,
너무 이제 거기서도 엄마가 되게 진짜 좋은 엄마잖아요.
어, 진짜.
어떻게 보면은 거기서 이제 엄마들이 제일 이상적이고 최고의 엄마라고 볼 수 있는데 능동적인 면이 너무 없으니까 되게 남편 위주로 돌아가고 맞춰줘야 되고 근데 이제 다른 일본 영화들을 봐도 약간
맞아요.
음,
여성 인권에 대해서 조금 아직 문화적으로서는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로 이렇게 발현이 돼도 그런 게 비춰지니까 안 좋은 게 그래서 그런 건 좀 아쉽지 않았나. 뭔가 엄마도 이렇게 뭔가 딱 의견을 강력하게 피력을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약간 좀 나약하게 나오니까 아빠한테 맞춰주지만 나는 되게 맞춰주는 게 힘들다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음, 맞아요. 일단 여성분이 굉장히 순종적으로 나와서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 부분 보고 그 막 여성분이 원래 그 남편이 같이 일하던 회사에 다니다가 이제 아이를 키우게 되니까 그만둔 그런 내용으로 캐릭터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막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남편이 집에 들어오니까 불이 다 꺼져 있고 여자분이 막 혼자서 그 친구랑 이제 전화 통화를 하면서 근데 불은 다 꺼진 채로 친구랑 전화 통화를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뭔가 되게 쓸쓸해 보이고
맞아.
음.
그러니까 견딜 수 있는 통로가 나 뭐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통로가 그냥 전화로 친구랑 얘기하기 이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었어요.
음,
네.
음, 네. 하은 DJ는 어떻게 느끼셨나요?
근데 저는 약간 이런 이야기가 조금 어느 정도 있잖아요. 다른 곳에서도.
네.
근데 그러면 보통 자기가 친자식이 아닌 그런 아이를 기르게 되면서 그 친자식이 아니지만 좀 어느 정도 그런 부모가 되어가는 과정을 그리는 게 다른 영화들이 대부분 그런데 이거는 뭔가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이건데 여기서 아버지가 된다는 게 이제 그런 자기가 낳은 자식, 그냥 그동안 기른 자식이 아니라 이제 새롭게 길러야 하는 자식의 아버지가 되는 과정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 지금까지 길렀던 아이이지만 시간을 많이 못 보냈던 그 아이를 떠나보내면서 이제 자기가 뭔가 그 아이의 진정한 아버지가 되어 가는 과정이라고 느꼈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런 점이 조금 신선하다? 오히려 더 좀 더 감동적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음, 그 되게 주인공도 좀 아버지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는
맞아요.
네,
네,
음,
맞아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되게 좀 잘 짜여졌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네,
네.
음. 네, 그런 장면이 아마 마지막 장면에서 많이
음.
네.
비춰졌던 게 아닌가 싶은데, 뭐, 혹시 네오디제이는 좀 더 이 영화에 대해서 뭐 감명 깊은 거나 얘기하고 싶은 게 있나요?
아, 저는 이제 진짜 우리나라랑
음,
음.
헐리우드랑 좀 감성이 다르다고 생각했던 장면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아이를 바꿔치기 한 간호사가 악의적으로 한 거잖아요.
음, 음,
의도적으로. 좀 뭔가 세상에 불만이 많아가지고.
아, 네.
그래서 그 아버지가 간호사 집에 이젠 그 간호사가 행복하게 살고 있는 가정에 방문을 하잖아요. 그때 이제 그 간호사와 그 간호사의 아이 이제 그걸 보고 만약에 우리나라 같았으면은 지금 막 노발대발하고 막 그럴 텐데 막 그 아들이 되게 그 간호사분을 막 지키려고 하잖아요.
그죠.
뭔가 해코지 하려는 것 같이 느끼니까 막 우리 엄마 건들지 말라고
네. 네, 네, 네.
음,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뭔가 본인은 뭔가 팍 느낌이 와가지고
아,
음,
뭔가를 느끼고 돌아가는데
그냥 돌아가죠.
음,
그게 아 정말 <laughs> 우리 감성이랑 다르구나 해서 그런 게 되게 인상이 깊었었어요.
음,
음,
음.
맞아요.
뭔가를 느끼더라도 뭔가 거기서 노발대발하고 막 좀 텐션이 떨어져서 혼자 생각할 때 아,
음,
음,
이럴 것 같은데
음,
음.
거기서는 이제 되게 혼자 담담하게 그러니까.
음, 맞아요. 그럴 수 있죠.
네.
이제 이 주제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이 영화에서 료타는 사실을 알게 된 후에 아들과 관계에서 다시 회상을 하게 되고, 자신이 아들한테 그동안 해주지 못했던 일들에 대해서 미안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료타가 아버지가 무엇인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 대해서 고찰하고 아버지로서 성장하는 계기가 되는데요. 영화가 끝날 때쯤에는 이제 부자 간의 대화 장면이 굉장히 인상이 깊어요. 그렇게 이 영화가 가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영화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영화는 헐입니다.